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아입니다. 이제 날이 점점 따뜻해져서 식물들 분갈이 해줄 시즌이 다가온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정말 다양한 식물들이 있는데 제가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해주는 편은 아니에요. 부지런한 성격이 되지 못하기도 하고 분갈이를 너무 자주 해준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어서 엄청 자주 해주지는 않는데, 그래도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이렇게 화분을 들춰봤을 때 밑에 뿌리가 나온 그런 식물들은 꼭 분갈이를 해주고 있어요. 매년. 화분을 분갈이 해주는 이유는 집이 이제 좁아져서 큰 집으로 이사간다라고 비유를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화분 안에 저희가 심어준 식물들이 뿌리를 점점 내리면서 확장해가면서 커가기 시작하는데 그 뿌리들이 화분 안에 꽉 차면 더 이상 이 뿌리가 자라지 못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식물도 더 크게 생장하는데 한계가 생기는데, 이렇게 됐을 때 뿌리가 더 크게 그리고 더 튼튼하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갈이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줄 때는 화분을 기존에 있던 화분보다 엄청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약간 한 지름 일, 이 센티미터 정도로 더 크게 해주는 게 좋은데요. 초보 식집사분들이 많이 착각을 하시는 게 화분이 무조건 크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화분이 너무 크면 과습의 위험도 많고 뿌리가 더 튼튼하게 자리 잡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 화분은 딱 적당한 사이즈로 골라주시는 게 좋고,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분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과정을 여러분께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분갈이 하면서 식물을 더 건강하게 그리고 더 빨리 키울 수 있는 치트키 아이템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여러분, 아이템이 굉장히 뭔가 많죠? 녹비 브랜드에서 제가 식물을 좀 이렇게 진정성 있게 키우는 모습을 보고 예전부터 다양한 상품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제 식물 키우는 지 좀 오래되니까 그냥 키운다기보다는 키우는데 조금 더 욕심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선 이 친구들은 플랜트 비타민이에요. 얘는 이파리용이고 얘는 뿌리용입니다. 여러분 식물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뿌리가 튼튼해야 식물들이 전체적으로 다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키우면은 아무래도 야외 환경과 다르다 보니까 식물들이 조금 밖에 있을 때보다는 더 건강하게 자라지 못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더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비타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뿌리용 비타민은 병해를 억제해주고 광합성을 촉진해주고 환경 스트레스 저항성 증대에 효과가 있는 천연 생리활성 촉진제입니다. 고분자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아주 미세한 뿌리들까지 발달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파리에 뿌려주는 비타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고분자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식물들 잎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얘를 뿌리면 아무래도 잎이 튼튼해지다 보니까 색도 더 진해지고 광택감이 나는 효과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물에 희석할 필요 없이 바로 분무를 해주면 되고요. 사용하기가 너무 편리하기 때문에 조금 식물 키우는데 가드닝에 욕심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녹비에서 되게 다양한 가드닝 용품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planting 매트도 보내주셨어요. 집에서 분갈이 하면 여리저리 흙 다 튀고 지저분해지기 쉬운데 이 매트 깔고 분갈이를 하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똑딱이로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요걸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매트를 완성해줬습니다. 이렇게 사면을 닫을 수 있게 돼 있어서 이 안에다 화분을 넣고 분갈이를 하면 흙이 튀지 않을 것 같아요. 짠! 오늘 분갈이 대상의 식물입니다. 이 친구는 플로리다 뷰티라는 친구고요. 엄청 잘 자라서 이렇게 잎 줄기가 저기까지 뻗어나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이파리가 많이 난 거에 비해 제가 조금 <laughs> 방치를 오래 한 것 같은데 이 친구 한번 분갈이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모든 분갈이 준비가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녹비에서 보내주신 귀여운 장갑을 끼고 분갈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기존 화분에서 조심스럽게 뿌리를 드러내주어야 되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게 너무 힘줘서 팍 뽑아 올리는 게 아니라 살살살살 흙을 털어주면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 플로리다 뷰티가 공중뿌리가 많아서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려온 상태인데 한번 조심스럽게 꺼내볼게요. 보면은 이 뿌리가 흙을 완전히 감아서 가득 찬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새로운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줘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사갈 집에 흙을 밑에 살짝 깔아주고 그 다음에 식물을 넣고 그 위에 흙을 다시 깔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녹비에서 새로 보내주신 토양관리제도 한번 같이 사용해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분갈이를 할 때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들이 화분을 너무 크게 키우거나 아니면 길이가 너무 긴 화분을 써서 뿌리 밑으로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러면은 여기 밑에 물이 고이게 되면서 과습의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요. 그래서 화분이 꼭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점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밑에 흙을 뿌려줬고 토양관리제도 한번 넣어볼게요. 요거는 이 리터당 오 그램 정도 놓으면 된다고 해서 아주 살짝만 소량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에다가 잘 섞어볼게요. 이제 식물을 다시 심어줄 건데 심어주기 전에 죽은 뿌리나 잔뿌리를 조금 정리해주고 넣어줄게요. 이렇게 살살살살 아주 아기 다루듯이 부드럽게 흙을 털어주면서 잔뿌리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굵은 줄기들 사이로 잔뿌리들이 있는데요. 이 잔뿌리들이 아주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잔뿌리들은 냅두고 조금 썩거나 너무 다듬었을 때 쉽게 투두둑 끊어지는 그렇게 손상된 뿌리만 가볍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화분에 다시 심어줄게요. 화분에 심어줄 때는 이렇게 식물의 줄기가 정중앙에 가운데 오게 위치를 잡은 다음에 다시 이 사이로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점이, 흙을 넣으실 때 엄청 밀도 있게 넣기보다는 그냥 살살 털어주면서 흙이 자연스럽게 제 자리를 찾아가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집에 이렇게 안 쓰는 숟갈을 가져다가 얘네들을 폭폭 찔러주면서 이 흙이 밑에까지 깊숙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분갈이를 해줬어요. 생각보다 이 흙들이 밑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위에 뭉쳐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흙을 잘 퍼뜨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군데군데 뿌리가 손상되지 않게 잘 쑤셔주면서 흙을 다시 채워볼게요. 이제 흙을 다 채워줬는데요. 요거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시고 짠! 이렇게 분갈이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뿌리의 공간이 넓어졌으니까 날이 따뜻해지면 더 폭풍 성장을 할 수 있겠죠? 뿌리 더 튼튼하게 자라라고 플랜트비타민 요것도 뿌려줄게요. 사용설명서 보시면 십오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화분은 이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라고 되어 있어요. 물에 희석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넣어주면 되니까 잘 흔들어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같이 계량컵이 오기 때문에 계량하기도 쉬워요. 잘 따라주고 여기 화분에 뿌리 튼튼해지라고 골고루 뿌려줄게요. 여러분, 이제 분갈이를 다 마치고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가드닝 매트 덕분에 근처에 흙 안 흘리고 깔끔하게 분갈이를 완료했어요. 여러분, 오늘 진짜 <laughs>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분갈이는 예쁘게 완료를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파리용 비타민을 뿌려서 요 잎들 조금 더 광택나게 해줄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잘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